오늘은 올뉴쏘렌토 디젤 2.0 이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6년 4월, 주행거리는 11만 km 주행하였습니다. 외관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도 브라운 계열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는 빠짐 없고요. 컨디션 좋고요. 전동 시트 형식입니다. 조수석 시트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walk-in 스위치도 이쪽에 기본 옵션이기 때문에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좌석도 큰 하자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단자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족함 없이 넉넉하게 12V 단자 2개, 220V 하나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는데요. 열어보겠습니다. 작동 상태 이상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영상에 보시다시피 아주 넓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3열 시트 옵션이 추가되어서요. 이 매트를 들춰보시면 3열 시트 끈이 보이는데 이거를 딱 잡아당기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잘 펼쳐집니다. 접으실 때도 이 줄을 당겨서 앞으로 밀면 간단하게 아주 손쉽게 접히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폴딩도 가능한데요. 이게 트렁크 공간이 폴딩까지 하면 캠핑도 넓게 즐기실 수 있을 만큼 양쪽을 모두 접어볼게요.
네, 접어보면 이런 식으로 트렁크가 넓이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엄청 넓습니다. 닫아보겠습니다. 작동 아주 모든 시스템은 작동 이상 없습니다. 핸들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핸들 상태 아주 깨끗하고 까짐해짐 전혀 안 보이고요. 버튼 까짐조차 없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지금 smart cruise control 보이는데요. 이제 앞차와 거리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계기판의 키로수는 11만 774km 주행하고요. 이쪽에는 오토 라이트 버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좌측에는 모든 버튼들이 꽉 차 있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랑 차선 이탈 방지, 220V, 미끄럼 방지 버튼, 계기판 밝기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버튼도 준비되어 있고 주유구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오토 사이드 미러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들도 까짐없이 깨끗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풀 오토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모두 준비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작동 이상 없습니다. 열선 핸들도 작동 이상 없이 따뜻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12V 단자 2개랑 USB 포트, AUX 단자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이렇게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컵홀더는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키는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센서 버튼이랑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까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납 공간도 아주 넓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정리하겠습니다. 올뉴 쏘렌토 디젤 2.0 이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6년 4월, 주행거리는 11만 km 주행하였습니다. 1인 신조의 보험이력 0원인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된 옵션으로는 스타일 3열 시트, 정품 내비게이션, driving safety pack까지 옵션이 추가되었고요. 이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영상에 제 전화번호로 전화주시고 가격 확인은 제목 더보기란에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